네, 오늘 보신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일 절, 일 장 삼 절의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아멘. 오늘 제목은 미리 보고 가지고 누린 Remnant입니다. 사실 Remnant가 이렇게 되면 어떤 환경에도 요셉과 같은 응답을 받게 되죠. 근데 이제 보통 사람들이 새벽 기도나 뭐 철야, 뭐 기도원 예, 갈 때 왜 가냐면요, 야, 이 문제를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옵니다. 그걸 바꾸셔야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응답을 미리 보고 누릴 수가 있습니다. 어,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보면요, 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 된답니다. 특별히 여러분 중에 혹시 내 남편이 특수한 높은 직업이나 교회에서 중직자다, 또 아니면 내 자녀가 애들 똑같지 않거든요. 조금 이렇게 실력도 좋고 앞으로 세계복음화 할 것 같은 아이들이 있어요. 뭐 다 하지만 그 특별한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특별한 기도는 뭐 새벽 뭐 이런 게 아니고요. 그 아이를 놓고 어, 기도할 수 있는 어떤 시간들도 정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특별히 새벽 미명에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보면 그 큰 사역을 하신 예수님도 새벽 기도를 하셨거든요. 근데 왜 새벽 기도 철야하는데 교회들이 다 문을 닫을까요? 삼 단체나 불교, 천주교들은 다 강해지고 있거든요. 광주 지역도 가보면 천주교나 이런 데 불교 가보면 늘 기도하게 본당을 다 열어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얘들이 자꾸 땅을 사는 거예요. 근데 너무나 놀랍게 이제 교회는 노래방 삼 층 아니라 이제 밑에까지 지하까지 내려갔는데요. 그 교회들이 새벽기도 안 한 거 아니거든요. 철야기도 우리보다 더 많이 하거든요. 근데 왜 교회들이 다 문을 닫았다는 거는 교인들 싹 다 응답 못 받고 있다는 수준이, 큰일 나는 수준이거든요. 그럼 우리가 오늘 이것을 알고 현장 치유해야 되거든요. 그거를 예수님이 얘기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부터 삼십삼 절에요. 예수님이 구원 다음에 가르친 건 기도였어요. 기도를 꼭 가르치고 기도 안 하면 혼냈다는 거예요. 전도는 뭐라 안 했어요. 근데 기도 안 하면 굉장히 혼냈습니다. 그 바쁜 분이요, 새벽 미명에 낮에도 사람 피해가 기도하시고 저녁에도 반드시 기도로 마무리했습니다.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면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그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요, 너희는 불신자같이 이것 달라 저것 달라 그거 하지 말래요. 내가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그랬어요. 이 모든 게 뭐죠? 불신자가 좋아하는 돈, 그 자리, 그 영원하지 않는 거, 그거 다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그의 나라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의 나라가 뭐죠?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아니면 일단 여러분 가문을 못 살려냅니다. 그거보다 더한 건 여러분 자신을 살려낼 수가 없습니다. 어떤 분은 사업 시컨 계획하고 다음날 보니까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어요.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잡는 게 신앙생활이고 복음입니다. 이거를 가지고 초대교회는 전혀 기도에 힘썼습니다. 근데 바리새는 왜 성경을 줄줄 깼는데도 왜 망했을까요? 왜 실패했을까요? 내 계획과 내 동기와 내 모든 그 계획 사안을 가지고 기도하고 성경 파고 사역했다니까요. 아시잖아요. 후대까지 멸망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조금만 새벽에 묵상하고 새벽기도 보시면요, 정신, 영혼, 육신 다 살아납니다. 여러분이 야, 이거 안 되면 어떻게 하는데, 그때 삭신은 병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몰라서 그래요. 야, 이거 꼭 돼야 되는데, 그거 대도 문제라니까요. 그거 하나님이 안 주는 거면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안 주는 거 맞거든요. 아, 내가 이거 꼭 하나님, 이거는 고안하는 짓이거든요. 하나님은 이미 알고 다 준비하고 우리를 불렀는데 그 Remnant 일곱 명 주변의 사람들은 집거하다가 망했거든요. 그 Remnant 일곱 명이 나 필요 없다고 그러잖아요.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면. 그래서 이 비밀을 가진 자는요, 주장 없습니다. 누가 틀린 말해도요, 아, 저것도 하나님 계획인가? 이렇게 나와요. 그게 이십사 기도를 아는 사람이거든요. 벌써 막 내 동기를 가지고 내 계획을 가지고 한다는 거는 영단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요, 순서만 바꾸시면 됩니다. 아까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이에요. 꼭 요거, 그거 마귀가 좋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무 위험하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꼭 그런 거 있잖아요. 야, 이거 이거 우리 아이가 꼭 이래 돼야 되는데 그거 이제 안 되거든요. 그럼 이게 딱 막 시험 들어버려요. 그게 축복인데. 그래서 이게 복음 정리 안 되는 게 가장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복음 정리된 사람이 딱 새벽에 이렇게 말씀 듣고 성전에 나오실 수 있다면 제일 좋죠.
진짜 여러분이 십 분 정도 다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염려 내려놓고 내 계획 내려놓고 하면요, 암 같은 거 다 치료됩니다. 원래 인간이 그렇습니다. 이게 주로 이렇게 병 걸리는 사람들 보세요. 자기도 모르게 스트레스가 엄청 많아요. 그 사업 예전에 우리 있던 교회 서울대 막 박박사까지 하신 분인데 뭐 이렇게 젊은 나이에 죽으셨어요. 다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또 부인도 다 그렇게 기도하고 그게 결국 이른 나이에 돌아가시더라고요. 그게 참 안타깝다. 이 쉬운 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줬기 때문에요. 우리가 그 언약 붙잡고 새벽에 기도할 때 모든 흑암이 꺾여버리거든요. 그 여러분들이 이 비밀을 가질 때 진짜로 보혜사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는 거를 누리는 게 서밋 타임입니다. 아, 서밋 타임 뭐 어려워? 아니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향하는 시간입니다. 많을수록 좋아요. 근데 틀린 거를 가지고 계속 막 우리 아이 뭐 하버드 들어가게 해주세요. 큰일 납니다. 그거. 그래서 제 아는 아주머니는 그런 기도 했고 애 붙고 나서 자기는 뇌졸중으로 쓰러져갖고 애는 더 불신앙해요. 그게 기도 아닌 거죠. 불교가 하는 그런 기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이 원하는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놓고 서밋 타임을 가지면 오는 응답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우리 거거든요. 아, 난 나이가 많은데 나 배운 게 없는데 나는 끝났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여러분 착각입니다. 모세가 왕궁에서 할 수 있다고 자기 힘으로 할 때는 되는 일이 없었어요. 그게 다 쫓겨나가지고 시내산에서요, 호렙산에서. 보통 성경에 호렙산, 뭐 시내산 이건 뭐냐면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힘을 얘기할 때 하는 겁니다. 그때 자기는 아무 할 수 없다고 할 때 팔십 세 때요, 자기의 달란트가 나옵니다. 어려도 나이 연세 있어도요, 달란트 안 나온 사람은 성인이 아닙니다. 이때 나왔다니까요. 아시겠지만 그때 모세가요, 젊은 박사들도 못했던 출애굽의 대장정을 일으키는 지도자였습니다. 그 모세는 광야 때 한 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계속 하나님과 소통을 합니다. 이제 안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순서를 바꾸고 올바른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놓고 딱 기도하시면요, 모든 틀린 건 길이 됩니다. 이게 이십사 기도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길이 된다니까요. 내가 복음만 바르면요, 내가 틀린 동기 없으면 틀린 사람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거는 뭐 시간이 없으니까 Remnant 일곱 명을 보시면 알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장하지 않습니다. 이때부터 어떠냐면요, 미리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이 뭐죠? 끝났고 우리는 죽을 때까지 하나님 나라 가기 전까지 하나님 나라 이룰 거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불신자를 능가할 우리가 그 증인으로 쓸 거라는 미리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갈 때마다 다 달란트가 나와요. 그 회사에 위기당했을 때 여러분이 왜 여기 있는지를 알게 된다니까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을 뜨고 보면 저희는 사실 기절할 노릇입니다. 그 이삼칠 오천 종족 시대에 해필이면 임마누엘교회에 앉아있던 건 기절할 노릇이거든요. 거기다 여기에 중직자 됐다 수조 원을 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이게 틀린 기도를 하면요, 이게 굉장히 힘들고 저주로 보이는 것도 있는 사람도 있어요. 저희 교회 말고요. 막 교회 나가고 막 축복을 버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속지 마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자들입니다. 이거를 하고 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죠? 사도행전 구 장 십 장에 보면요, 주의 사자가 이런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이 새벽에 교회 살리려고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려고 진짜로 깊은 기도를 하면 여러분의 작은 일이 달란트가 돼요. 그거 보세요. 다윗이 그랬고요. 틀림없이 주의 사자가 여러분이 올바른 기도를 할 때 일이 일어납니다. 그, 그런 비밀을 가진 분들이 이, 여러분이거든요. 여러분이 기도를 할 때요, 이삼칠 문 다 열립니다. 자녀 걱정 일도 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고아들이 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뭐라고 하냐면 다 알고 있다 이랬어요. 하나님은요, 가장 완벽한 길로 인도하고 있거든요. 근데 내가 거꾸로 봐가지고 문제라고 보기 때문에 이게 이제 큰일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가 틀렸다고 해도 아, 그런가? 뭐 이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다른 거 기도하지 마시고, 교회는 큰 evangelism이고요, 큰 플랫폼입니다. 여러분 이 속에 있다니까요, 지금요. 그 밖에 있는 뭐 자녀, 뭐, 뭐, 뭐 세상 일 그런 거는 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 지금 없는데요. 진짜를 주려고 준비하고 계세요. 그거 봐보세요. 모세는 젊은 사람들이 수천 명이, 뭐, 수천 명이 뭡니까? 수만 명이 못한 걸 했다니까요. 그래서 오늘부터 기도를 바꾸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왜 나를 이 교회에 오게 했는지, 하나님이 왜 나를 이 문제를 허락했는지, 그리고요, 제일 좋은 건 뭐냐면요, 이 문제 해결 안 돼도 된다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때 오는 게 뭔지 아십니까? 이사야 육십 장의 응답이 옵니다. 회복의 축복이 드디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자신의 창세기 일 장 삼 절의 축복을 알아버린 거예요. 빛이 되라 이래 안 했거든요. 너는 빛이다 이랬어요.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요, 가문, 가정, 교회, 지역, 이삼칠 오천 종족이 회복된답니다. 이거를 붙잡고 있을 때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의 응답이 옵니다. 뭐죠? 정복자의 응답이 연약한 모세, 팔십 살 모세에게 나타났다니까요. 지극히 높으신 이름에, 그 뛰어난 이름에 그리스도가 너를 능력을 줘서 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붙잡은 사람은요, 환경을 보면 응답을 알 수 있습니다. 본인이 벌써요. 아, 이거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내게 이걸 통해 증거를 주시려고, 또 필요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여러분이 시간이 되실 때마다 서밋 타임 하실 때 복음 정리하는 시간 가지셔야 돼요. 왜냐하면 개인이 복음이 안 된 건 도와줄 수가 없거든요. 내가 복음이 된 만큼 주일 메시지로 끝납니다. 이게 안 끝나면요, 하, 누구 메시지 좋아, 어디 교회가 좋아, 평생 갈등하다 죽어요. 그런데요, 개인 복음이 딱 되면요, 강단의 이 메시지가요, 여러분에게 성취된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의 미래를 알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저희 교회 미래를 다 알고 계시잖아요. 저희 교회는 이삼칠 오천 종족을 하나님 복음화하시려고 준비했기 때문에 여러분을 준비하신 겁니다. 그래서 내가 깨달은 거 아니고 주의 은혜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요, 완전히 설레셔도 됩니다. 눈을 딱 뜨실 때 오늘 응답한 천년의 응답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본주의 쓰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기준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진짜 그리스도를 향해 볼 때 이사야 사십 장에 뭐라고 그러죠? 삼십일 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새 힘을 얻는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가 또 주의할 게, 하, 우리 식구가 하, 신앙생활 안 한다고 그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게 여러분이 가는 모든 현장은 노바디 이유가 있다니까요. 하나님만 하겠다는 거예요. 그걸 인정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어떤 뭐 병이 와도 걱정하지 마시고, 이런 자를 세상에 뭐라고 그러죠? 감당할 수 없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부터 딱 사람이요, 새벽에 그래, 내가 이제라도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끝났는데 너 이제 남은 인생 뭐 어차피 새끼 먹는 건데 이제 교회를 놓고 내가 기도하고 작은 헌신, 내 중직자로, 내 또 교사로, 내 이 엄청난 몇조 원을 줘도 맞아 할 수 없는 일을 나에게 맡겼으니 내가 진짜 기도해야겠다 해보세요. 하나님은요 백년 천년의 응답을 몰아다 준다니까요. 그래서 기억하시고 오늘 새벽부터 이제 여러분이 설레셔도 됩니다. 하나님은 응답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특히 주의하시고 모든 일은 응답이기 때문에 가셔서 속으시면 안 돼요.
딱 그래서 새벽에 기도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왜냐하면 속으니까요. 그래서 꼭 기억하시고 오늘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의 천년의 응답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죄와 저주와 사망 권세에서 돈 걱정, 자리 걱정, 아이 걱정, 내 모든 걸 걱정하는 틀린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내 상태가 죄인이었음을 알게 하시고 소망 없음을 알게 하시고 남을 걱정할 존재가 아니고 내 자신이 걱정할 존재였음을 알게 해주신 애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능력 내 기준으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 보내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이제는 교회 살리고 시대 살릴 수 있도록 모세와 함께 하셨던 그 주님 우리와 함께 해주신 애를 감사합니다. 절대 속지 않게 해주시고 새벽에 항상 설레임으로 주님을 향하고 하루 종일 일어나는 일이 응답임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를 이길 자 없고 하나님의 뜻을 막을 자 없다는 신앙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